여기가 정면, 앞에, 뒤에. 요거는 제가 좀 실수를 했었던 게 리어가 아니라 프론트를 썼어야 되는데 헷갈렸더라고요. 그래서 리어는 리어가 좀 이쁘긴 이쁜데, 그죠? 그래서 일단 리어는 뭐 다시 나중에 쓰는 걸로 하고, 프론트로 하고, 요 꼭지, 요 드라이버, 요게 둥근 머리 나사 받고 위에 락 너트 받고, 요게 여기서 뒤로 갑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내가 그것 때문에 되게 많이 헷갈렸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당연히, 예, 요 뒤쪽으로 해서, 예, 각도가 나와야 되는 거고, 요거는 뭐 브레이크였으니까 그대로고, 그리고 여기 볼록볼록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내용 있죠? 예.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 있죠? 요게 앞으로 갑니다. 그래서 사 밀리미터 구멍을 뚫었던 게 이제 여기에요. 사 밀리미터 홀 가공했던 게 여기고, 여기에다 이제 부싱 두 개 놓고, 그리고 차축 베어링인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비슷한 거 넣어서 일단 갖다 끼기만 하면 될 것 같아갖고 요걸로 일단 마무리를 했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약간 각도가 좀 자연적으로 있죠. 예, 그래서 누르게 되면은 눌려요. 눌려지는 스타일. 그래서 스프링이 조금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올라가면서 조금 이제 스프링의 힘이 좀 받는 것 같고, 그거는 이제 이걸 좀 풀었다 조였다 하면서 장력을 좀 조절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눈썹 모양 때문에도 제가 되게 많이 헷갈렸거든요. 구멍이 두 개 있는 게 아마 바깥쪽으로 나가는 걸 거예요. 영상하고는 좀 다를 수 있어요. 눈썹이 두 개가 있는 게, 예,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 안쪽에 요거는 눈썹이 요 안쪽에는 하나밖에 없거든요, 구멍이. 그래서 이거를 안쪽으로 꼈다 바깥쪽으로 꼈다 이제 노력을 좀 많이 해봤는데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내가 정확하게 이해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맞는 것 같고요. 요 상태로 되느냐 요 상태로 되느냐, 그러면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가 철컥하고 조금 내려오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요렇게 돼 있다가 요거 날개를 펴줍니다. 그럼 요 각도가 뒤로 좀 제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거 날개 펴고 찰컥 찰컥, 예. 그럼 요게 밑으로 내려갑니다. 요 각도가 이렇게 돼버리죠. 살짝 요렇게. 그래서 아까 있었던 거랑은, 아까 있었던 거는 여기 요 볼록한 부분이 있거든요. 요 면이 요거를 밟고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살짝 각이 좀 들어가더라고요. 여기도 여기를 살짝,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을 살짝 밟고서 탈칵하고서 올라가기 때문에 각도가 조금 생겨지게 됩니다. 확실히 좀 많이 생겼죠, 각도가.
그거는 스프링 여기 텐션하고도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 요렇게 해서 요 시스템만큼은 진짜 대단하긴 대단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요거 만드는 과정이 조금 헷갈릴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요 상태를 놓고 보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 상태로 요렇게, 예. 이제 차 요렇게 가는 거예요. 요렇게 차가 요렇게. 그래서 홀 가공한 것도 난 처음에 잘못 뚫은 줄 알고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일단은 다행히 맞기는 맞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 위에 거랑 이 밑에 거랑 내가 막 순서를 좀 바꿔서 끼고 좀 많이 헷갈렸었는데, 어, 통박이 없어갖고 미리다 보니까 여기가 홀 가공하는 거고, 요거 이제 뒤에 한 칸 밀려갖고 이제 얘가 슬라이딩이 들어가는 거고, 요렇게 해서 되더라고요. 일단은 이게 맞는 것 같아. <laughs> 저도 지금 만드는 과정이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이제 느낌이 좀 옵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 것 같아. 예, 일단은요. 오케이. 이거 날개 넣었다 폈다 하는 것만 해도 재밌는데? 요것만 해도 어, 느낌이 괜찮아요. 예, 오케이. 음, 좋다. 일단은 프론트를 만들었고, 이제 요거 에이티라고 그러나 이거를? 예. 행잉? 예. 아, 그렇지. 행잉이지, 행잉. 예. 이거를 일단 영상을 보고 만들었긴 만들었는데, 요 구멍에 꼈을 때는 여기에 이게 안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이게 여기 구멍이랑 여기 구멍이랑 안 맞아. 내가 봤을 때는 홀 가공을 한다고 해서 이게 될 문제 같지는 않고요. 그러면 여기 거의 테두리까지 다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좀 문제가 될 것 같고, 음, 카보니가 그래도 이게 좀 얇게 있어도 받쳐주기는 받쳐줄 것 같기는 해요. 이게 만일에 홀 가공이 돼서 좀 이제 넓게 돼서 이제 폭이 좀 넓어지게 된다면은, 그래서 이게 안 맞는 거지. 여기 끼워놓고 했을 때 이제 여기에 도저히 안 맞기 때문에 요거를 좀 줄여봤었거든요. 이렇게 줄여봤었는데 <laughs> 역시 뭐 밑에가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뭐 안 되는 거고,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무리해서 여기 홀 가공을 할까 하다가 그냥 요걸 빼버리고 티팬티를 빼버리고 얘 둘 요거 에이알 사이드인가 요걸 좀 더 위로 좀 벌려주고 이렇게 그렇게 해서 해도 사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괜찮을 거는 같아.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하고, 만일에 해보다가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은 요걸 한번 껴보려고 그러거든요.
요렇게 해서 끼게 되면은 요 사이즈는 맞을 것 같아요. 요 사이즈가 딱 봐도 여기 요거 이만큼의 폭보다는 좀 더 넓어 보이죠. 그래서 요 정도면 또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요거 티팬티 없이 해보고 안 되면은 요렇게 해서 갖다 꽂아 보는 걸로, 예, 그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요번에는 여기를 그냥 바로 벌려서 넣게 되면은 그래도 이게 스프링 와셔랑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쫀쫀해하고 그렇게 막 쉽게 막 헐거워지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락너트만 끼워도 충분한데 스프링 와셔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만 할까 했는데 여기에 요거를 또 안 걸라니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어떻게 걸까 하다가 요렇게 해서 원래 일자로 연결시킨다 그랬잖아요. 근데 또 그것도 또 마음처럼 안 되대. 이게 이 위를 이렇게 딱 눌러버리니까 행잉이 안 돼버리는 거예요. 꽉 눌려갖고, 꽉 눌리니까 행잉이 안 돼갖고 안 돌아가. 그래서 어찌하오리까 하다가 그냥 뭐 이렇게 연결해도 되긴 되겠다. 예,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해서 화살표 모양으로 해서 일단 이렇게 해서 연결했고, 이거는 뭐 여기에다 꽂든지 이렇게 해갖고 행잉이 되나? 좀 쫀쫀하다. 예. 하여튼 이거는 뭐 요렇게 해서 연결하든 여기에다 연결하든 여기에다 연결하든 구멍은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연결만 하면은 요거 고무링까지 꽂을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고무링을 밑에서 빼서 이쪽으로 끼워야 되나? 방향에 따라 좀 다를래나? 내가 솔직히 그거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요렇게, 요거 내가 좋아하는 도구인데 살 때는 기억을 했는데 이게 뭐더라? 이렇게 놨다 치고 이러면 좀 다른가? 고무의 방향에 따라고 이렇게 거꾸로 뒤집었을 때도 되긴 되네. 어느 정도 고무 탄성을 좀 먹긴 먹는다는 것 같은데 좀 꽈야 되겠다. 좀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고무가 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아, 이거 조심해야지. 저거 또 끝에가 날카로워갖고 다칠 수도 있고, 문제는 고무링이 안 먹을 수도 있고. 예. 한번 꽈서 봤는데 뭐 일단 괜찮은 것 같은데? 머리를 쓰려고 해서 쓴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또 됐어요. 예. 솔직히 저 깜짝 놀랐어요. 어, 나 스스로 좀 감탄을 하고 있다는. 그래서 하여튼 오케이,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소기의 성과는 생긴 것 같아. 음, 하여튼 좋아. 음. 하다 보면 꼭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일단 하나씩 해서 이제 내일 스톡, 예, 아테네 꽂아내, 예, 스톡을 한번 빨리 만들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아, 네 시가 다 들어가고 비는 엄청 오고, 하지만 뭐 내일 또 점심 먹고 또 좀 만들고 그러면은 뭐 프론트 완성됐고 리어 완성됐고, 어, 본체는 뭐 내일 좀 하고 그러면은 얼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